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이사야 십일 장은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위대한 예언의 중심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다윗의 줄기에서 나올 한 싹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공의와 정의로 세상을 다스릴 왕으로 소개됩니다. 오늘 읽은 육 절에서 구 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의 결과 곧 창조세계 전체에 임하는 평화와 조화를 시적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루실 평화와 조화의 나라는 어떤 모습일까요? 먼저 육 절을 보십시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공통적인 표현이 뭐냐면 어린 양, 어린 염소, 어린 사자, 어린 아이. 예, 즉 강한 자가 약한 자에게 의존하는 형식을 취합니다. 어, 여러분, 세상 나라는 약육강식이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착취하거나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세상입니다. 약자가 강한 자에게 의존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통치하는 세상은 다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십일 장 일 절에서 어떻게 묘사했습니까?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한 싹입니다. 이게 그리 강한 모습이 아닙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어떻게 소개했죠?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조차 나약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어리고 연약한 모습 속에서 강함을 드러내십니다. 절대 이 세상의 방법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연약한 모습, 힘이 없는 모습이지만 자기 자신을 희생함을 통해 전 인류를 구원해 내십니다. 이리, 표범, 살찐 짐승들이 오히려 어린 아이에게 끌리고 어린 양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게 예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방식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을 사랑으로 말하고 싶습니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힘이 아닙니다. 파워게임이 아닙니다. 세상은 힘이고 세상은 권력이고 세상은 힘 있는 자들이 이기는 세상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아닙니다. 여러분, 결국은 이 모든 세상 방식이 역전되게 됩니다. 그 역전은 마침내 저 세상에서 우리가 가야 할 저 천국에서 역전됩니다. 메시아의 통치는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다른 말로 사랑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통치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들을 통해 힘이 다스리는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그 내려오신 이유를 뭐라고도 얘기합니까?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인자가 온 이유, 섬기려 하고 자기의 막 자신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힘이 아닙니다. 교회도 힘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그분의 섬김, 예수님의 낮아짐, 그것을 본받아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의 통치 방식으로 살아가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데 쓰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그리고 메시아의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모습이 또 어떨까요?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암소와 곰이 함께 먹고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여러분, 이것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으로 손을 넣었다면 우리 부모님들은 기겁을 해서 빨리 손을 빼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메시아의 통치 시대는 젖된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어도 It's okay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독사는 어린아이를 물면 어린아이가 죽게 됩니다. 즉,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모습 속에서 공통분모는 죽음에 대한 정복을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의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끝이 죽음이 아님을 말해줍니다. 모든 인간의 절망의 근원이고 모든 생명의 끝인 이 죽음을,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것을 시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절대 우리의 인생이 죽음이 종착점이 아닙니다. 절대 우리의 인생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사망과 죽음이 정복됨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십삼 장 십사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도 인용하기도 했죠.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이 우리 모든 인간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영생을 주셔서 우리가 영원히 멸망하지 않게 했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를 다시 멸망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을 정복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는 이 하나님에 대해 이 세상 사람들이 알아야 합니다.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고 어린아이와 독사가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샬롬의 나라를 만드시는 하나님을 이 세상 사람들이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 참된 평화와 조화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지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고, 이 복음이 여기 있다고 우리는 외쳐야 할지도 모릅니다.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을 알리고 함께 기도하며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언젠가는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할 그것을 소망하며 살아가시고 오늘도 함께 기도하며 동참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